안녕하세요. 하늘풍력입니다. 오늘은 이노텍 제품 TWP-150CG와 INV-150CG를 여러분께 비교해서 소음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. 외경 사이즈는 325mm, 둘 다 똑같나요? 위에 게 325mm, 그러니까 32.5cm고 아래 것은 318mm, 31.8cm. 약간의 크기 차이가 보이죠? 이렇게 비교가 됩니다. 그리고 색상을 보시면 위에는 약간 옥색 같은 느낌의 화이트? 그런 화이트인데도 색감 조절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. 약간은 하늘빛이 나는 것 같고 아래 것은 완전 백색의 색깔이 나는 것 같고요. 마크는 가운데 찍혀 있습니다. 위에는 스티커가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이 제품들의 풍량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먼저 TWP-150CG 한번 틀어볼게요. 이거는 최대 풍량이 228 세제곱미터 per H 정도가 되는데 풍량 소음 데시벨은 지금 저희 이노텍에서는 공식적으로 나온 게 없어서 소리를 듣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작진 않습니다. 다시 한번 꺼볼게요. 자, 다시 한번 틀어봅니다. 이 정도면은 적어도 40에서 45 사이의 소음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데시벨 정도가. 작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사이즈도 크고 풍량도 작지 않은 거라서 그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 제품을 끄고요. 아래 제품 INV-150CG 한번 소음 테스트를 할 거예요. 이거는 지금 최대 풍량이 똑같이 228, 위에랑 풍량은 똑같거든요. 그럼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? 같은지. 이것도 아마 소음 데시벨로 보면은 40에서 45 사이에 그 데시벨이 나올 것 같아요. 이 사이즈에 이 정도면은 뭐 화장실이나 사무실에서 쓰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고 흡입력이 좋아야 되니까요. 이 사이즈가 큰 만큼 또 흡입력도 좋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끄고 위아래 한 번만 더 들려드릴게요. 자, 150CG입니다. 이번엔 INV-150CG요. 자, 이 제품 유광이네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광입니다. 이렇게 제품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